맛있습니까?
You got me exclusive. I'm so high up and lucid. You take me to a safe place. We steady on the same pace, yeah. I'm crazy. You like that? Don't back down. No, you talk back. Keep it spicy. That's a fact fact. We on the right track, yeah.
치즈 맛있겠다. 이거 오픈 샌드위치. 오믈렛도 맛있겠다. 이거 이 스크램블 에그.
어, 어디니 이거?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랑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네. 그러면 오픈 치즈 샌드위치 스크램블 미니 샐러드 추가하시고 egg in hell 햄치즈 sourdough 그리고 따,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아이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Egg in hell.
Egg in hell 올려드리고요.
맛있겠다.
Scrambled egg, 햄치즈 sourdough.
맛있겠지? 네, 감사합니다.
오픈 치즈 샌드위치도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픈 샌드위치.
여기 재료 뭐?
Egg in hell. 맛있습니까?
진리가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저 계란 진우 너나 먹어. 너 먹어.
아니지만 유유를 한 거야.
오빠 내가 만든 거 좀 봐봐.
뭐? 뭘 봐?
만든 거. 이 내가 만든 거야.
임산부 브이로그?
이거 잘했지? 아니, 꾸미는 걸 못해, 내가. 아, 동영상이야. 동영상. 우와, 다 익었다. 쑥갓을 좀 더 넣어야겠다. 이파리.
아. 그래가지고 음, 희진이한테 너 두 다리만 건너면 마마보람 안다고 <laughs> 얘기해주려고 이름이 뭔가 했더니 효정이라고 그러대?
바쁘다고 하는 것 같던데.
그거 말고 본명 말고 rap name처럼 댄서 name 없냐고 하니까 어, 그냥 전효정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내일도 오전에 일어나야 돼.
왜?
약속 있어.
같은 거야?
화이트?
어, 색깔 여기.
이거 근데 주방에서도 쓰기 편해. 빵. 응.
야, 삼백 개 이상. 아까 가차운데. 어. 어, 너는 이렇게 잠도 못 자고 힘든데 혼자 콜.
응.
이거 풀르면은 다시 묶어줄 수 있는 거예요?
아.
우와. 어머, 어머. 맞아, 이거 봤어. 나 언니 한 거.
이게 아직 차갑다.
어, 네, 네.
집에 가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이렇게 잘라, 칼로 잘라서 먹어.
어, 잘 먹을게요. 금도 있네?
어. 이게 커피랑 먹어도 맛있더라.
오, 감사합니다. 어, 다시 묶어줘야지.
알았어.
진짜 신기한 게 그거 하나 올리자마자 광고회사에서 엄청 연락이 오는데 기존보다 십만 원 더 드리겠습니다. 더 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많아요.
아, 진짜?
언니 다시 <laughs> 블로그를 살려서
나 블로그 나도 해야 되겠다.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세상에. 아, 어떻게 신어?
아닌가?
너 왜 안 해?
아, 난 못해.
너 오징어도 샀잖아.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오빠 감자 좀 먹어.
음, 이거 사라다 좀 먹어.
나 그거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둘은 잘 안 싸우죠?
아니?
싸워요?
싸워. 오빠가 눈치 없이 해가지고.
어, 뭐라?
너 언제 처음 봤?
정말 늦,
되게 젊을 때 뵀구나.
어렸어. 젊다니. 어렸지.
정말 늦게 아빠가 된다.
어.